박서진 군 면제 논란 해명에도 홍보대사 손절 민원 충격. 팬들 증명서류 공개로 일단락. 알고 보니 박서진은 지난 이일 군 면제 논란에 대하여 정신질환으로 인한 합법적 절차에 따랐고 본의 아니게 거짓말을 하게 된 점 깊이 사과드린다고 공개함으로써 일단락 되는 듯 했으나 삼 일 오늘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박서진의 홍보대사 해촉을 촉구하는 민원이 제기돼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에 대하여 팬들은 박서진 가수가 정신질환 진료 증명 서류까지 공개하고 사과했으니만큼 홍보대사 해촉 운운하는 것은 철지난 억지 주장에 불과하며 찻잔 속의 태풍으로 끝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티비조선은 삼 일 밤 박서진도 참가하는 엠비엔 현역가왕 투 방송과 같은 시간대에 트로트 관련 방송을 내보내 엠비엔의 시청률을 낮추려는 저열한 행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민원인 A씨나 티비조선이나 모두 치졸하고 저열하기는 마찬가지인 것 같다고 입을 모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병역 면제 관련 거짓말 논란에 휩싸인 박서진의 홍보대사 해촉을 촉구하는 민원이 제기돼 팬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삼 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박서진의 홍보대사 해촉 촉구하는 민원 제기했다라는 제목의 글이 게재됐습니다. 작성자 A씨는 박서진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 무려 다섯 번에 걸쳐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군 입대를 앞둔 심경을 밝혔지만 그가 이십 대 초반에 병역 면제를 받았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거짓말 의혹에 휩싸였다고 적었습니다. 이어 박서진은 이일 팬카페를 통해 그동안의 거짓말에 대해 공식 사과했지만 군 입대 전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 전 국민이 다 아는 히트곡 하나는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한다라는 거짓 인터뷰는 신성한 병역의 의무를 일신의 영달을 위한 도구로 활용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는 만큼 홍보대사로서 심히 부적절한 결격 사유에 해당할 것으로 판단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어려운 가정 환경을 극복하고 국민에게 힐링을 선사하는 가수에게 격려는 못해줄 망정 박서진 죽이기에 혈안이 되어 있다며 그 이유는 현역가왕 투에 참여한 경쟁자를 저격하기 위한 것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민원인 A씨는 경북 문경시, 충청남도 공주시, 한국상하수도협회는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홍보대사를 즉각적으로 해촉하는 등 엄중히 대응하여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라며 민원을 제기한 캡처본을 함께 첨부했습니다. 이에 대해 팬들은 합법적으로 병역을 면제받은 것이고 지금까지도 우울증 약을 먹고 있으며 정기적으로 의사와 상담을 받고 있는 가수에게 저급한 비난을 멈추라고 요구했습니다.
박서진 소속사 타조 엔터테인먼트는 지난달 이십팔 일 박서진이 이십 대 초반 가정사 등으로 인한 정신질환으로 병역 면제 판정을 받았다고 뒤늦게 병역 면제를 알렸습니다. 하지만 이십 대 초반에 병역 면제 판정을 받은 박서진이 인터뷰에서 군 입대를 앞두고 있는 듯한 발언을 한 사실이 드러나며 거짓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결국 박서진은 자신의 팬카페에 심려를 끼쳐드린 소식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죄송한 마음뿐이라며 저는 이천십사 년 십일월 스무 살에 받은 병역 판정 검사에서 칠 급 재검 대상으로 판정받았고 이후 여러 차례의 재검사를 거쳐 천구백십팔 년 최종적으로 오 급 전시 근로역 판정을 받았다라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여기서 전시 근로역이란 병역 처분의 일종으로 평시에는 징병되지 않다가 전시에만 소집되어 군사 지원 업무에 투입되는 인원들을 말합니다. 병역 판정 검사에서는 오 급으로 책정됩니다. 군 복무는 물론 예비군도 면제되며 민방위 훈련만 받으면 됩니다. 아무튼 박서진은 과거 인터뷰에서 곧 입대를 앞두고 있는 나이인데 앞으로 목표가 무엇이냐는 질문에 병역 면제를 이미 받았다는 사실을 바로 입 밖으로 내기가 어려웠다. 따라서 평소 꿈으로 삼았던 히트곡이 목표라고 답했다. 이 답변이 이렇게 큰 일로 불거질 줄은 미처 몰랐다면서 이번 일로 실망감을 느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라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분명하게 사과를 하였고 이와 같은 박서진의 사과에 공감하는 대중이 공감하지 못하는 대중에 비하여 팔십 퍼센트 이상 압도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민원인 A씨는 뚱딴지 같은 소리를 낸다고 박서진 팬들은 주장합니다. 더구나 박서진은 자신의 병역 면제에 불법이 없었음을 입증하기 위하여 이달 일 일 온라인을 통해 발급받은 병적 증명서도 공개했습니다. 박서진은 팬카페를 통해 전후 인과관계를 설명했고 병적 증명서와 의무 기록도 공개했습니다. 박서진이 일 일 발급받은 병적 증명서에는 박서진 본명인 박효빈 이름 석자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육일 오 급 전시 근로역으로 병역 면제 판정을 받은 사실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병적 증명서 외에 다년간 병원에서 치료받은 사실이 담긴 의무 기록도 공개했습니다. 구체적인 처방과 치료 내용을 모두 확인할 수는 없지만 병역 면제 이후에도 꾸준히 병원을 찾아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를 받은 사실이 실제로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기록을 살펴보니 박서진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육일에 진행된 재검사에서 신체 등급 오 급이 나와 전시 근로역 처분을 받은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지난해 삼월에 발급받은 정신건강의학 진단서에는 십 년 전부터 우울증을 느낀다는 기록이 기재돼 있었습니다.
단순히 병역 면제를 위한 의무 기록 만들기가 아니라 실제로 심적 고통 등에 따른 상담과 꾸준히 내원해 진료를 받고 있음이 문서로 확인된 것입니다. 따라서 일각에서 제기한 박서진의 병역 면제에 대한 의혹은 의혹 제기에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입대 관련 질의에 대하여 박서진은 자신의 행동에 잘못이 있었고 이에 대해 박서진은 장문의 글을 통해 이미 사과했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 더 이상 문제 제기를 하지 않는 것이 상도지만 민원인 A씨는 철지난 이슈를 다시 꺼내며 박서진의 처신이 심히 부적절한 판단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심히 부적절한 판단을 한 것은 박서진이 아니라 민원인 A씨라고 직격했습니다. 한편 박서진은 군 면제 의혹 논란을 매듭짓고 십이월 삼일 오늘 현역가왕 투 팀전에 출전하여 오디션 녹화를 하게 됩니다. 박서진이 팀전에 출전한다는 것은 앞서 몇 차례 매치에서 승리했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조만간에 그의 모습이 현역가왕 투에 드러날 예정입니다. 다만 오늘 이 회 방송에서는 진해성과 김중연, 에녹, 공훈, 윤준협 등 주요 출전자가 무대를 꾸미게 됩니다. 현역가왕 투 이 회 자체 평가전 흥행 카드로 꼽히는 진해성은 지금까지 진해성은 지금까지 그래온 것처럼 정통으로 승부를 볼 전망입니다. 실제로 진해성은 최종 삼 위를 차지한 미스터트롯 첫 무대에서 한세일의 정통 트로트 넘버 모정의 세월로 승부를 걸었습니다. 오늘도 비상한 관심을 끌고 있는 가운데 김중연의 무대는 공중에 불을 뿜는 퍼포먼스로 출전자 막내 황민호를 깜짝 놀라게 할 예정입니다. 김중연은 같은 날 자체 평가전에 나서는 나태주 일 편에서 삼십이 표 고득점에 성공한 성리를 의식한 뜨거운 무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에녹은 자신의 장점과 매력을 극대화한 전혀 다른 무대를 꾸밀 것으로 보입니다. 박서진이 출전하는 현역가왕 투의 시청률이 이 회에서 십 퍼센트를 넘길지 기대가 주목됩니다. 한편 삼 일 저녁 엠비엔 현역가왕 투와 같은 방송 시간대인 오후 열 시부터 경쟁사 티비조선은 미스앤미스터트롯 추억여행을 긴급 편성하여 방송할 예정입니다. 혈투를 벌여야 하는 방송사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티비조선의 속보이는 얄팍한 수는 좋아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정정당당하게 경쟁을 해야지 의도적으로 같은 방송 시간대에 트로트라는 미끼로 시청자들을 분산시키려 하는 것은 치졸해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결론적으로 민원인 A씨가 박서진의 홍보대사직 박탈을 요구하는 민원을 제기했으나 박서진은 군 면제 의혹을 해소시켜줄 수 있는 병원 진료 기록을 공개하였고 직접 사과까지 했습니다. 결국 박서진 군 면제 의혹은 일단락 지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시선은 박서진이 출연하는 엠비엔의 현역가왕 투 쪽으로 옮아가고 있습니다. 티비조선이 엠비엔 현역가왕 투 방송과 같은 시간대에 트로트 관련 방송을 내보내는 것은 민원인 A씨와 비슷한 저열함을 나타낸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